에, 이번 시간에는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아까 두 번째 시간 역대하 이십팔 장 읽었고 열왕기상 육 장 칠 절 읽었어요. 이것을 연결해서 지금 읽는 거예요. 이번 시간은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읽는 거예요. 건축 자재가 준비되어지면은 어떻게 건축을 할 건가 지금 이제 이걸 이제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예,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이 절. 자, 읽습니다. 다윗이 성전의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고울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거기 줄쳐놓습니다. 설계도. 설계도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거기다 줄 쳐놓습니다. <clears throat> 난 지금 우리 지체들한테 장자교회를 어떻게 건축할 건가, 새 예루살렘성을 어떻게 건축할 건가, 설계도를 지금 주는 중이야. 나는 이 얘기하려고 그래요, 사실은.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뭘로 받았다고요? 설계도를? 영감으로 받았어요. 네. 야, 나도 지금 무슨 문자적인 집 짓는 것 같으면 저, 에, 건설업체에 가서 뭐 설계도 이렇게 돈을 받아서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이 집 짓는 거는 영감으로나 받는 거예요. 이 설계도를 건축자가 설계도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죠. 설계도가 없이는 집을 엉망으로 짓게, 엉망으로 짓겠죠. 그래서 지금 기독교계가, 교회가, 여러 부류의 교회가 설계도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영감으로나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교회도 세우고 저런 교회도 세우고 여러 부류의 교회들을 세우는데 나는 지금 계속해서 정확한 설계도를 제시해 주는 거예요. 우리 지체들한테. 우리 지체들은 이 설계도에 따라서 지어질 건축 제목들이 다 되는 거예요. 이 얘기를 지금 하려고 그래요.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설계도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쭉 읽어 내려가다가 십팔 절 십구 절을 더 읽겠습니다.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그릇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이제 그건 줄쳐놓습니다. 멋대로 만드는 게 아니죠. 설계도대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설계도를 다윗은 영감으로 받았죠. 하나님께 직접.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설계도를 넘겨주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거예요. 언제든지 계시를 먼저 받은 사람이 동역자들에게 설계도에 따라서 설계도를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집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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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는 거다, 식양이 이런 거다라고 이것을 가르쳐주면 증인들이 해야 될 사명은 그것으로 끝이죠. 나머지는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짓는 것은 그들에게 있는 거예요. 이제 물론 건축자이신 예수님이, 주님의 성령께서 이제 건축자가 되시니까 함께 하셔서 건축을 하지만 설계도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건축, 교회 건축, 장자교회를 세우고 뭐 이런 얘기를 지금까지 계속 해왔는데 세운다는 말만 해가지고는 소용없죠. 이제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지을 거냐 이 말이에요. 예? 그래야 정확한 집이 되겠죠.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그러면 아무 금이나 많이만 갖고 온다고 되는 게 아니죠. 정수만 딱 쓰는 것이죠. 정수만. 그래서 성막 건축할 때도 모세에게 막 많이 갖다 놨죠. 이제, 이제 그만 갖고 와라. 근데 또 남더라는 거예요. 남는 건 어떻게 했다 해서 나중에 보수하는 데나 쓰는 것이지 건축하는 데 쓰지 않아요. 우리는 보수하는 데 쓰는, 쓰는 재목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럼 집 고장 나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고장 안 나지요? 세상, 세상 교회는 고장이 나니까 보수를 하는 데다 그걸 사용이 되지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거기에 들어갈 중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외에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것을 아셔야 돼. 너무너무 내가 이제 냉정하고 중요한 말을 했어요. 주님이 세운 교회는 세속화되어지고 타락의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양을, 재목을 많이 가꾸게 만들어요. 넘치게 가꾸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고장나면 보수하는 데다 쓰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그 광야교회는 고치다 말아 아무것도 못해요. 고치느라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고치는 일이 없다. 이해하셨죠? 왜? 마지막 탈곡을 해서 들어가면 끝이지. 그걸 탈곡 곳간에 들어간 걸 또 내다가 또 까불고 이렇게는 않죠. 다시는 요동하지 않는 건축이라는 건 완벽한 건축이기 때문에 자재 준비를 마무리 어디에서 어떻게 마무리 준비를 다 해가지고 한 번 딱 들어가면 끝이요. 그걸로. 그 안에 못 들어오면은 다른 건 소용없는 거예요. 이것을 아셔야 돼. 믿기만 하면 다 그건 철, 천만의 말씀 만만의 말씀 그런 소리 하지도 말라 그래. 하지도 말라 그래. 세상 교계에서나 그게 통하는 거예요. 예. 이, 이런 얘기하면 이제, 이제 매맞아 죽을 소리라는 걸 뻔히 알아요. 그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러면 너한테 가야 구원이냐 이제 이렇게 나오기 쉬운 말이에요. 그러나 나에게 가르침을 받는 우리 지체들에게는 이것이 통하고 다른 분들에게는 자기네들의 계획대로 할 거 아니에요. 그거야. 그거야 우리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죠. 예. 이건 전부 영감으로 받는 문제니까 말이야. 계시로 받는 문제니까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어떤 모임에 대해서는 이러쿵저러쿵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대로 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알아서. 자, 그래서 설계도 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딱 정해준다. 이해하셨죠? 더도 필요 없어요. 모자라도 안 되고 딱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줄쳐놓습니다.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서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이게 다윗이 한 말이에요. 내가 이 말하면 굉장히 교만한 말이에요. 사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상관이 없고 사도들이 말씀하셨으면 상관이 없지만 내가 이 말을 하면 굉장히 교만한 말이에요. 그러나 나는 나에게 계시된 대로 말씀을 가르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계시해 주시, 이렇게 그려서 주셨고 이것을 나에게 넘겨주셨으니까 난 이것을 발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가 와서 다 죽이고 난 그런 게 상관없는 사람이 원래가. 나에게 보여주신 거, 나에게 증거하라고 한 것을 내가 생명 내놓고 난 그러니까 난 자신 있게 증거하는 거예요. 누가 뭔 소리를 해도 따라올 사람 따라오고 싫은 사람 금방 돌아야 이거예요. 나는 나는 억지로 막 오라고 사정하고 누가 안 나온다고 전화하고 절대 그런 일은 없어요. 안 나오면 그걸로 끝이요. 나는 더 이상 그런 걸 막 사정하고 예수님이 맨 사정하고 이런 예수라면 나 같으면 안 믿어버려. 그렇게 안 해요. 이것은 마지막은 딱딱 정해지는 거예요. 어디에 들어갈 제목은, 어디에 들어갈 추석 어떤 돌은, 심지어 그 돌 움직이지 말라고 돌 사이에다 끼는 그 작은, 아이고, 그 뭐라고 하는데 잊어먹었네. 고임돌. 그런 것까지도 여기서 다 준비해가지고 그대로 옮겨놓는 거예요. 이거를 아셔야 돼. 더는 소용이 없어요. 사람만 많이 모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중수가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필요한, 필요한 자재가 딱 정해져 있어요. 남는 것은 남아도 버리는 거예요. 그건 소용없어요. 이것을 아셔야 돼. 이런 얘기를 참 판단하기 쉽지 않아요. 나는 이것은 생명 내놓고 하는 소리예요. 이거는. 그러나 난 자신이 있어요. 나 그냥 보이, 보여준 것도 없고 들려준 것도 없는데 이런 소리를 함부로 이렇게 떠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많은 어떤 것을 잘못 가르치면 나나 망하면 그걸 모르지만 나에게 말씀을 가르침 받고 아무것도 모르고 아 그게 그렇네 그러고선 이것도 저것도 앞뒤 가리지 않고 막 따라오는 영혼들 만약에 다 망한 대로 이끌어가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영혼 책임은 어떻게 할 거예요? 난 이렇게 중요한 문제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절대 말하지 않아요. 그런 줄 아세요?
<clears throat> 다윗에게 영감으로 하나님께서 임해가지고 신이 친수로 그려서, 식양을 그려서 다윗에게 넘겨줬어요. 그것을 다윗이 죽으면서 다윗은 평생에 거기에 필요한 자재를 모았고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솔로몬에게 설계도와 건축 자재를 딱 넘겨주고 죽는 거예요. 우리 지체들 나랑 같이 가면 좋지만 그게 그렇게 안 돼요. 목자가 그 저, 저 주께서 목자를 치면 다, 다 도망가게 도망가게 돼 있어요. 이것은. 네, 도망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반드시 모아진다고. 반드시 모아져요. 음. 왜? 이것은 모두 신앙이라는 건 뭘 하니까? 영감으로 계시를 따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곳에 가서 들어보고 저곳에 가서 들어보고도 결국은 올 사람은 오게 돼 있어. 갈, 갔다가도 올 사람 오고, 나중까지 있는 거 갔다가도 나갈 사람 나가고, 가룟유다도 나가는데 예수님 제자도 나가는데 내가 가르치는 제자가 안 나간다면 그건 교회도 아니에요. 그거는. 그런 일이 없으면은 성경이 그대로 다 이루어져야만 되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아, 이제 신약교회에서는, 신약교회에서는 이것을 말할 때 머리를 통하여 공급을 받아가지고 각 마디를 통해서 공급을 받아가지고 연락하고 상 앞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 이렇게 했어요. 이게 이제 건축하는 방법이에요. 야, 전도를 하는 것은 세상에 나가서나 세상 교계 사람들한테 가서 전도를 하는 것은 건축 자재를 준비하는 것이죠. 불러 모으는 거예요. 불러 모으면 여기서는 나무 같으면 대패질하고 찍고 이게 해서 다 마름질을 다 해야 되는 거고, 돌 같으면 끌로 해서 딱 맞도록 규격에 맞도록 준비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 교계에서 교회 생활 잘하던 사람 전도를 해가지고 교회 모임에 해를 입은 여자, 하늘의 장자 교회 모임에 오면은 여기서는 치석을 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탈곡하는 것이다. 여기 와서는 좋은 소리 듣지 못한다. 여기서 아셔야 돼. 나갈 사람 나가는 거예요. 오라고 사정할 필요 없어요. 그건 계시의 문제이기 때문에 계시가 분명하지 않으면 자기 손대로 찾아, 그 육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하는 걸 추구를 하면은 자기 비유에 맞는 대로 찾아다니게 돼 있어요. 이것은. 그럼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사정한다고 사정에서 붙들어 놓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정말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질 것이냐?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어차피 어차피 이질감을 갖고 있고 다른 영, 영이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정신이, 근본 정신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 둘 수가 없는 거예요. 한 하나님, 한 주, 한 성령의 한 몸을 세우는 거예요. 우리는 이 이상을 지금 실행하는 거예요. 예. 야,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앞으로 더 나아가는 말씀은 교회를 세우는 이야기를 하는데 반드시 자재가 준비되어져야 되고 식양에 따라서 해야 된다. 아까 이제 내가 세 군데를 지금 읽었어요. 구약성경에서. 역대 하 이십팔 장에서 읽은 것은 포로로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무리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를 앞에 맨 먼저 읽었었던 거예요. 그랬죠? 그 다음에는 치석한 돌을 성전 터에다가 식양대로 제자리에다가 딱딱 맞춰서 성전을 건축할 때는 천련장 소리가 낼 필요가 없더라는 거예요. 제자리에 딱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중수가 모든 것이. 이 세 가지를 오늘 이 시간에 읽었는데, 한, 뭐 지금 한 십오 분 지났네? 읽었는데 이것을 잘 마음에 담아두세요. 교회 생활이라는 걸 어떻게 해야 마지막 교회를 건축하는 건가를 까지를 얘기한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마치겠습니다.